안녕하세요. 한스키친입니다. 오늘은 돈육 폭찹 스테이크를 만들겠습니다. 폭찹에 필요한 어, 재료와 양념을 소개하겠습니다. 돼지고기 안심 사백 그램, 파프리카 노란색, 주황색, 초록색, 빨간색 중짜로 하나씩, 사과 반조각, 어, 양송이 세 개, 양파 중짜로 하나, 어, 마늘 두 큰술, 후추 한 꼬집, 생강 작은 술 하나, 어, 올리브 두 큰술, 케찹 두 큰술, 우스타소스 두 큰술, 굴소스 두 큰술, 간장 한 큰술, 올리고당 한 큰술. 어, 재료는 소개했습니다. 어, 만들려면은 고기를 깍두기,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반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썰어주세요. 먹기 좋게. 볼에다 담아가지고 간을 진간장 한 스푼, 마늘 한 스푼, 작은 술로 생강가루 하나, 후추 한 꼬집 해서 이렇게 양념을 재워주세요. 양송이를 이렇게 어슷하게 좀 굵게 썰어주세요. 사 등분 썰면 되겠네. 사 등분. 사 등분 정도. 파프리카도 아까 깨끗이 다 다듬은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깍두기 모양으로.
해가지고 먹기 좋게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썰은 거는 자기 취향에 따라 이렇게 썰어주세요. 취향에 따라. 음, 파프리카 초록색은 안 넣어도 에, 브로콜리 넣어도 됩니다. 사과는 이제 깍두기 모양으로 이것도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양파도 이제 반, 이제 반 잘라가지고 이렇게 큼직, 큼직하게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이제 다 썰어놨습니다. 썰어놓고 여기다가 후라이팬에다가 불을 켜주시고 올리브를 두 스푼을, 이제 고기를 재워놓은 거를 앞뒤로 뒤집으면서 구워주셔야 돼요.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지글지글 하죠? 그래서 고기를 넣어주세요. 이제 앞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이제 양념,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케찹 두 스푼, 우스타 소스 두 스푼, 어, 굴소스 두 스푼, 올리고당 하나 해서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거 소스 이거를 앞뒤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볶아주세요.
좀 약한 불로 이제 탈까봐. 좀 기름이 부족할 때는 올리브를 한 번 더 넣어주세요. 예. 이렇게 더 주세요. 좀 불 약한 불로요. 타니까는 이렇게 불을 조정하면서 이렇게 볶아주세요. 이렇게 앞뒤로 뒤집으면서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익었을 때는 이제 야채를 이제 넣어야 되죠. 이제 야채를 이렇게 볶아주세요. 자, 양념장을 나름 이거로 만들어 놓은 거는 이제 부을 겁니다. 술안주도 좀 술안주도 참 좋겠죠? 고기가 익으면은 이제 완성입니다. 야채는 안 익어도 먹을 수가 있으니까는 야채는 살짝만 익어도 괜찮고 이제 고기가 꺼주세요. 다 됐습니다. 돈육 폭찹 스테이크 완성입니다.